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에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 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아멘. 위협이 가해지는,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그리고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는 이런 위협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들이 담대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위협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었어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은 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데 누가 못 박은? 너희가 못 박지 않았느냐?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도 그들은 계속 따라다니면서 어떻게든 죽일 기회를 삼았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주님이 제삼 일에 부활하셨고 지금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은 칠 주가 지난 이후예요. 부활의 주님을 이들이 경험하였고 그들이 신앙으로 온전히 세워졌으며 이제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는 바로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두 종류가 나타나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런 부류의 사람들. 그러나 성령 충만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전한 이런 부류가 생겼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그러나 자기의 기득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자기의 뜻을 쫓아서 나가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은 지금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거죠. 부활도 증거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부활하시는 이 자체만 해도 영광된 것이고 이미 성경은 예견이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말씀을 아는 자는 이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전파해야 되고, 그리고 부활신앙을 사람들이 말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막는다 이거죠. 예수님의 무덤에 큰 돌을 갖다 들이댄 자가 누굽니까? 바로 이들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돌아가신 이후에 제삼 일에 부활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돌도 천사가 옮겼어요. 빈 무덤이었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주님을 찾았던 마리아, 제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미 부활하셨고 부활의 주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셨고 그 부활의 능력을 모든 이 경험케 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말씀대로 그대로 받고 그대로 따르며 그대로 전하는 자가 저와 여러분이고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걸 여러분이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해요. 위협해요. 그런데 그들이 가장 잘 쓰는 수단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이들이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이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도 흔들림 없이 세워질 수 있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요. 볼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요한인데 이들이 담대해요. 그리고 조금도 흔들림이 없어요. 사람이 우선 두려우면 어떻게 몸이 떨려요. 그렇죠? 그러나 이들은 그런 게 없어요. 예수님 자신이 전혀 두려움이 없어요. 담대했어요. 담대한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이에요. 긍휼과 은혜를 입은 자예요. 죄 용서함을 받은 자예요. 이미 실수를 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서 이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는 담대히 설 수 있는 줄 믿으. 베드로와 요한이 바로 그런 위치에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범인이 아니냐. 어떻게 저들이 저런 모습을 가질 수 있느냐. 그리고 현실은 뭡니까? 이 앉은뱅이가 맨 마지막 절에 나오지만 사십여 세가 됐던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자가 누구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베드로 요한을 통한 주님의 역사로 치료받았다는 이 사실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우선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담대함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완전한 보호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이런 분명한 음성을 듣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담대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성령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들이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전혀 흔들림은 이런 모습에 지금 공회위원들이에요. 이들은 누굽니까? 권력을 가지는 자들이에요. 그럼 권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사람을 죽이고 사는 문제는 로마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들의 허락을 받아요. 근데 나머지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구속도 할 수 있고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몸도 제재할 수 있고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두렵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길이 아니에요. 그들이 가는 길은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되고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거절해요. 그리고 자기 욕심을 따라서 기득권을 따라서 나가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복음을 전하지 말라. 사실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보는 거죠. 따지고 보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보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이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 된 데 대해서 그걸 다 인정해버리게 되면 자기의 죄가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최고 우리가 잘하는 행동은 뭐냐면 내가 과거에 잘못한 것이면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용서를 구할 수 있으면 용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대상이 사람이든 간에 그 대상이 하나님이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했다면, 사람에게 잘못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사과를 해야 돼요. 용서를 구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화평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용서를 구하지 않고 우리가 폭력을 행하고 내 욕심을 따라서 우리 길을 끝까지 가게 된다고 한다면 인간의 삶은 불화를 이룰 수밖에 없어요. 여기 제사장과 공회원들, 이들이 사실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그 시대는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이들이 복음을 전하지 말라 하지만 이미 지금 앉은뱅이는 일어섰고요. 치료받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봤는데 그때 이것을 지켜본 사람이 적어도 오천 명이 넘었단 말이에요. 그들이 하나님께로 다 돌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었다는 것은 은혜예요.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관심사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이렇게 있지만은 교회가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그런 존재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뭔가 할 수 있어야 돼요.
세상의 빛으로 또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해서 잠잠히 하나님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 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 삶을 위해서 그들에게 어떤 변화를 주셔야 돼요. 뭔가 다르구나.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뭔가 다르구나. 이걸 보여줘야 돼요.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은 누구도 당해낼 수가 없어요. 말씀을 따라 살 때 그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세요. 우리는 은과 금을 얻지만 내게 있는 것은 내게 주니 곧 나사렛에 있으므로 일어나 걸어라. 즉시 일어났잖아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성전에 가서 찬양도 하죠. 이들이 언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까? 못 들어가요. 누가 데려다 들어 놓기 전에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들어가는 거예요. 인생의 삶이 완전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전환점이 된 거예요. 그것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주변에 아직 주님 모르는 자들이 주님 만나는 이 역사를 인해서 그들의 인생의 삶에서 잘못 살았던 것들이 전환점이 생겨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여러분을 축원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복음을 전할 때예요. 이 복음이 항상 언제나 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문이 막힐 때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이 복음을 전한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삶으로 전해야 돼요. 경건함으로 전해야 돼요. 그리고 입술을 전해야 돼요. 마음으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에게 다가서야 돼요. 물질을 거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든지 사랑을 베풀고 긍휼을 베품으로 말미암아 많은 이들이 우리의 헌신과 이 섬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오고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그 역할을 누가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복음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앉은뱅이가 치료받은 이 사건을 놓고 그냥 묻어두고 그냥 간 게 아니에요. 위협할 때 그 위협함 속에서 두려워가지고 아우 못하겠습니다. 이거 다른 사람 해야죠. 나는 그거 마음이 그래요. 라고 하면서 빠져나갔다 한다면 그날 오천 명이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었게요? 담대함, 바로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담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고 그들이 오히려 당황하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방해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들에 대해서 담대히 이야기하면 어때요? 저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그 영광을 보게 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보세요. 삼백십팔 명 가병을 가지고 오 개국 연합군과 싸우는데 어떻게 했어요? 승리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대하며 너희가 아무리 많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수는 적을지라도 함께하면 우리가 이긴다 믿음으로 나가니까 그 싸움을 하나님이 싸워주신 거예요. 아말렉과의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미스바에서의 역시 블레셋과의 전쟁에도 하나님이 싸워주신 거지 이스라엘이 무슨 칼싸움을 잘하고 활을 잘 쏴서 이긴 게 아니에요. 번개를 치고 우레와 벼락을 치고요. 그들 혼비백산하고 다 흩어지게 하고 또 쫓아가서 죽이고 그래가지고 그 싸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 누가 이기게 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의 영광을 거두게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너는 단창을 의지하고 내게 나오지 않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그러니까 모든 싸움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사태가 이렇게 돌아간다 할지라도 결국 승리는 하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어느 편에 속하시느냐, 어느 편을 손들어 주시느냐, 거룩한 백성이에요. 믿음 있는 백성이에요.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비록 내가 담대히 나아가고 내 목숨을 바쳐 일한다 하여 내 목숨 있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진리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해야 될 것이 무언가를 알고 우리가 쓰임 받는다면 그 인생은 그 인생의 모든 삶에서 가장 빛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게 말게 하자 하고. 아니, 사실을 사실로 그냥 내비두면 되잖아요. 그럼 복음이 전파되잖아요. 이미 가족들이며 친지들이며 그걸 지켜본 사람들에 의해서 이것이 소문나게 될 건데 그걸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누구에 있어서? 베드로 요한에 대해서. 그리고 결국엔 주님이 역사해 주셔서 주님 어떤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 모든 걸 치료하세요. 우리가 왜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줄 아세요? 그거는 성경 얘기한 것처럼 너희가 우상숭배하기 때문에, 간음하기 때문에 내가 이런 염병을 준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상에서부터 돌아서야 돼요. 이 행음함에서부터 돌아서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너희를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이 세상을 심판하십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요. 자기에게 어떤 일을 세웠다면 그 일을 통해서 전체 공정하고 그리고 성실하고 그리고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길을 가야 되는데 겉으로는 쇼하고 뒤에서는 온갖 못된 짓을 다 해요. 요즘 이게 정치인들이 그런 사람들. 정치인뿐만입니까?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하는 사람들대로. 이것이 오래되고 지속되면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여러분, 이 모든 분위기가 이 교과서 내용이 바뀌어져야 돼요. 지금 기독교 교과서가 없어요. 사실. 갖다 쓰면 외국에서 갖다, 대안학교에서도 외국에서 다 갖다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만들 계획을 하고 있어요. 가장 강력한 거는 정직한 거예요. 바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부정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발달된 사회는 항상 보면은 정직한 사회가, 그래서 얼마나 그것이 중요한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부터, 교회에서부터, 그리고 더 나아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공간에서 정직. 잘못했으면 딱 용서 빌고 무릎 딱 꿇고, 그래 이건 내가 잘못했어. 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마이너가 될 줄 몰라요. 과거에는 어땠냐면 지도자로서 어떤 실수할 때 사람들 얘기하면 그것이 흠으로 나타나는데, 그러나 지금 자유민주주의 시대에서는 그게 흠이 아니에요. 인정하고 정확하게 책임지고 또 물러날 때 물러나더라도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 이런 것이 선례가 되고 계속 이어가게 되면 그 사회는 정말 아름다운 사회가 되는 거죠. 그래요. 그런 자리 있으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어떤 때는 사표도 내려면 낼 수 있고요. 비록 그것을 내려놓고 내가 굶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항상 정직한 길을 걸어간다면 그 사회는 무한한 발전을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불의가 통하는, 불공정이 통하는 그런 사회가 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이 사회를, 자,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무나 많은 눈이 있어요. 관리도 어찌할 줄 몰라. 공회원들도 어찌할 줄 몰라. 그냥 그들이 손 놓고 있는 거예요. 당황했어요. 그래서 이들의 반응은 그들에게 위협함으로 그냥 반응만 할 뿐이지 더 이상 말을, 그리고 풀어주게 돼요. 할렐루야. 복음을 전한다는 거는 이건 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하나님께 영광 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백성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최고의 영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많이 얘기했어요. 특히 요한복음 구 장, 십 장, 십일 장을 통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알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위협의 내용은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전하지 말. 그런데 내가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은지 내가 하나님 말씀 듣는 건지 한번 판단해봐라. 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겠다고 베드로 요한은 말씀을 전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누구 말을 듣겠습니까? 세상 문화 풍조 따라가겠습니까? 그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하고 그들이 말한 그걸 따라가겠습니까? 물론 우리에게 위협이 되고 두렵긴 하죠. 그러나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섬겨도 주 안에서 섬겨야 되는 거예요. 주 안에서. 예배 드리지 말라라고 했다고 해서 예배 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하는 쪽이 어디예요? 그들이 하나님 섬기는 자들일까요? 근데 목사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걸 또 방법을 한 사람이, 아, 일어나, 이런 코로나 이런 아주 팬데믹 상태에서 뭐요? 내가 어제 저기, 저기 식당을 한번 갔어요. 저기 백육십 석 정도 좌석이 되는데 백육십 석이 빈자리 두세 사람 정도 빼놓고 꽉 찬 거예요. 그래서 내 사진을 찍어 왔어요. 보여달라면 보여드릴게. 내가 그래 그 주인한테 그랬어요. 그저께 그랬구나. 뭐라고 그랬냐면, 어, 이 정도면요, 교회가 만약에 교회는 폐쇄입니다. 그랬죠. 그래서 나한테 막 뭐라고 그러더라고. 어? 지난번에도 그 얘기 하셨죠? 딱 나한테 그러더라고. 지난번 그 얘기, 왜냐, 거기 지난번에도 꽉 차 있었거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코로나를 막기를 원한다면 거기도 똑같이 사람 보내야죠. 지하철 타는데 지금 천만 명 가까이 타고 하루에 거기도 보내야죠. 백화점도 보내죠. 많이 모였는데 오천 명 이상 차 있어요. 거기 안 보내죠. 교회만 보내요. 말로는 마치 보내는 것처럼 해요. 근데 안 보내요. 그리고 요즘 우리 교회 집사님 통해서 얘기 들어봤는데 마치 도와주는 것처럼 해요. 근데 막상 가서 청년들이 또 돈이 필요해서 가서 요구하면 다 거절당해. 그러니까 쇼하는 거예요. 쇼. 쇼하는 거예요. 쇼. 이것이 우리가 보통 정치할 때 좌우가 있어서 서로 주거니 받기 하면서 바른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저는 대환영이에요. 좌도 좋고 우도 좋아요. 그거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정당은 두 개 정도면 충분하고 세 개 있어도 좋아요. 서로 돌아가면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나 공산당은 안 되는 겁니다. 그 실패한, 지금은 북한에 탈피하면 총으로 쏴 죽여버려요. 성경 읽으면 쏴 죽여버려요. 왜? 이미 그쪽의 지도자들은 신이 돼버렸어요. 요즘 새벽 예배 때 보면 우상 숭배할 때 에, 에, 자, 시돈, 두로와 시돈, 두로 왕이 자기가 왕, 자기가 창조주자처럼 그 나를 위해서 내가 만든 것처럼 얘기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죠. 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교만하면 안 돼요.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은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불어버리시면 우리는 끝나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이 우리에게 숨 쉬는 시간을 주시고 공간을 주시고 살아갈 능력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도 저도 하나님 불어보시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게 오래 갈 것 같아도요. 여러분, 이 붙어있는 숨이요, 그냥 잠깐 멈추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연장해 주실 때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이 있을 때 하나님 섬기고 복음을 전하실 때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십니까? 오늘 베드로 요한은 하나님의 영광인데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들이 존재하는 걸 알고 주님의 가치를 따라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우리는 이 사회에서 그들의 영혼을 우리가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알아요. 베드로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한 교훈을 우리 하나님이 주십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도 바울의 전도에 대한 교훈을 주신 것처럼 이들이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위협할 때 아유 무서워 하면서 자리를 피워버렸다면 이들은요 더 이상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없어요. 근데 담대히 서니까 그들이 당황. 저들은 범인들이 아니야. 어부가 아니냐. 아니 내가 알기로는 지식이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똑똑한 말을 할 수 있느냐. 그런 성령의 지혜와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는 복음을 전하지 말라 했을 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어디서 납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신앙적 자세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위협 앞에서 당당한 사도들의 모습입니다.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놀라운 말씀이죠. 이 삶이, 이 언어가 여러분들이 나타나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선택의 기회가 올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선택하세요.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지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기적을 경험하게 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 절 다 함께 시작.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오늘 이 사회가 얼마나 거짓된 사회가 되었습니까? 자, 복음을 전하지 말라. 그 시대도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것은 옛날에 지금이나 마찬가지. 복음이 없는 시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시대는 언제나 그럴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고, 이제는 우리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깨어서 기도하고, 그리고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에 늘 가까이하고 청렴하고 깨어있음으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사람들이 다니엘이 막 뜨잖아요. 잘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시기심도 가졌던 자들이 다니엘을 죽일 생각을 하죠. 자, 왕 외에는 아무도 어, 신을 섬길 수 없다라는 에, 그런 조서를 만들게 되고, 또 왕이 도장을 찍게 돼요. 근데 누가 걸려들어요? 다니엘이 걸려들어. 왜? 시간만 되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코니 숨어있다 잡아내는 거예요. 자, 다니엘이 그들의 계획에 하면 죽어야 마땅하는 거예요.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누가 죽어? 그들이 죽어요. 풀무불에 던졌는데 살아나와요. 사자굴에 던졌는데 어떻게 해요? 그들을 잡아먹어요. 다니엘은 그냥 살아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서는 오히려 왕이 이미 이제 어인이, 어인을 찍었죠. 그러니까 그 조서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그대로 항해하죠. 마음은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근데 옛날 왕은요, 그 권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말한 거 실수했다 할지라도 얘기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권위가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그냥 발만 동동 그린 상황이 있다가 다니엘이 풀려나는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잖아요. 다니엘서를 보시면 알 수 있잖아요. 자, 이 내용은 길어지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 저들이 아무리 다니엘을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겠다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환경 두려워하지 마시고, 사람 두려워하지 마시고, 권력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도 하나님이 불어보시면 끝나는 거예요. 우린 때로는 순교도 하셨어요. 우린 순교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리로 살아가는 것이 이것보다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제자들이 그들이 경험한 것들이 그의 삶에 있어서 무엇인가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진 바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깊은 교제가 일어났을 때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모든 삶을 풍성하게 하고 우리가 진리로 살아가게 하는 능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관리들이, 공회원들이 이들을 죽이려고 했단 말이죠. 어떻게든 처벌을 하겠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고 그들이 다 예수 믿게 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떻게 손을 못 쓰고 이제는 위협만 하고 다시는 전하지 말라고 풀어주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더라. 보여요. 여기 보세요. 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그냥 일상의 삶에서 우리의 생활에 그치고 거기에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귀를 사서 여러분 주변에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베드로 요한처럼 다가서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쓰임 받느냐 하는 건 여러분이 얼마나 깨어있느냐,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느냐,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따르는가에 결정된 줄 믿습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여기 베드로 요한처럼 오순절의 성령 충만한 체험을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뤘던 축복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도 깨어있는 신앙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